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물들 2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동물들 많이 배워봅시다. 자, 다음은 어떤 동물일까요? 부리가 있고 날개짓하는 새입니다. 엄지검지를 길게 해서 딱딱 새의 부리를 나타내줍니다. 입 앞에서 딱딱 새, 새, 새라는 수어입니다. 자, 다음은 새 종류입니다. 새 한번 맞춰보시죠. 새 하면 떠오르는 꽥꽥, 꽥꽥, 오리, 오리입니다. 오리, 오리, 오리라는 수어입니다. 자, 새 중에는 또 이 새를 빼놓을 수 없죠. 검지만 아래쪽으로 구부려줘서 입 앞에 부리를 만들고 날개짓을 하면 바로바로 독수리가 됩니다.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엄지검지를 붙여주면 그냥 일반적인 새. 검지만 앞으로 구부려서 날카로운 부리를 만들어주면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다음으로 이 새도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데요. 자, 엄지랑 약지를 잡아주시고 나는 시늉을 하면 이것은 바로 새 중에서도 빠른 우리에게 친숙한 제비가 됩니다. 제비, 제비, 제비입니다. 자, 이번에도 어떤 새인지 한번 맞춰보시겠습니다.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을 펴서 입에 댔다가 손바닥에 내립니다. 그리고 날개짓. 자, 이 수어는 편지라는 수어입니다. 사실 검지 중지를 입에 댔다가 손바닥에 편지, 새. 편지를 나타내는 나르는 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비둘기. 자, 이 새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왼손 엄지를 세우고 뒤에 펼친 손을 살짝 흔들어 줍니다. 무슨 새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꽁지 날개깃이 화려한 공작입니다. 네, 맞아요. 공작, 공작, 공작입니다. 공작새.
자, 다음은 우리가 집에서도 항상 자주 만나지만 결코 유쾌하지 않은 동물입니다. 뭘까요? 손바닥 위에 다른 손을 스치면서 빨리 움켜쥐는 모습. 우리가 무엇을 잡을 때랑 비슷하죠? 아이 뭐야, 저리 가! 굿! 뭘까요? 바로 파리입니다. 파리. 파리 잡을 때의 모습으로 파리를 표현합니다. 파리. 자, 파리가 있으면 모기가 또 있겠죠. 모기는 콕, 딱. <laughs> 중간 손가락을 반쯤 구부려서 볼에 찍어줍니다. 이건 모기가 입을 꽂는 모습, 우리가 물리는 모습입니다. 모기, 모기, 모기입니다. 모기, 모기, 콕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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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모기입니다. 자, 다음은 손바닥을 입 앞에서 둥글린 다음 모기를 표현하면 뭔지 아십니까? 자, 이 수어는 달다라는 뜻을 가진 수어입니다. 달다. 달다, 모기 합쳐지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달다, 모기. 뭔가 단 것과 연관이 있는데 모기처럼 물리거나 쏘일 수 있는 것. 네, 바로 벌입니다. 벌, 벌, 벌이라는 수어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곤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무슨 수어일지 한번 맞춰보십시오. 까딱까딱. 뭔가 양쪽에 길쭉한 날개 두 개가 있습니다. 양쪽에 두 개 긴 날개가 있는 곤충, 바로 잠자리입니다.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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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자리입니다. 잠자리보다 날개가 조금 더 크고 우아하게 움직이는 날개짓의 주인공 누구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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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비입니다. 나비, 나비, 나비의 날개짓을 표현한 나비, 나비입니다. 자, 여름 곤충 중에 이 곤충도 빼놓을 수 없죠. 무엇일까요? 맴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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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맴이죠. 귀 옆에서 손을 까딱까딱, 까딱까딱 살짝 모아주면 매미입니다. 매미의 울음소리를 우리가 들을 때 형상, 매미, 매미입니다. 자, 다음 수어는 새끼손가락을 옆에서 까딱까딱 하면서 움직여주세요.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이것은 벌레라는 수어입니다. 벌레, 벌레. 새끼손가락을 까딱까딱 벌레가 기어가는 모습을 표현한 벌레입니다. 자, 이 벌레라는 수어로 다른 많은 동물을, 곤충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으면, 손바닥으로 쓰다듬으면 검다라는 수어입니다. 검다. 검은 벌레 뭘까요? 검은 벌레. 우리가 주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까만색 벌레, 곤충, 바로 개미입니다. 개미, 개미, 까만 벌레, 꿈틀꿈틀, 개미, 개미입니다. 자, 다음 동물은 이것입니다. 검은 것이 뭔가 벌레를 나타내는데 둥글게 뭔가를 하고 있죠. 뭘까요? 바로 거미입니다. 거미. 검은색이고 벌레인데 둥글게 움직이면서 뭔가 거미집을 열심히 짓고 있겠죠. 검은 벌레가 집 짓는 모습, 거미입니다. 거미, 거미, 거미입니다. 자, 다음은 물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떤 수어일까요? 무엇을 나타내는 동물, 무엇을 나타내는 수어일까요? 어떤 동물일까요? 바로 물고기입니다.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의 몸통과 꼬리 나타내고 헤엄치는 모습 흔들어주면 물고기가 됩니다. 물고기, 물고기입니다. 자, 이것도 물고기는 아니지만 물과 관련이 있는 동물입니다. 무엇일까요? 개굴, 개굴, 개굴. 그렇습니다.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개구리. 주먹을 엇갈려서 배를 쳐주면 개구리라는 수어입니다. 아까 가슴을 치면 고릴라였죠. 배 쪽을 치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입니다. 자, 다음 수어는 자, 손바닥에 검지와 중지 사이에 검지 손가락을 끼워서 까딱까딱, 까딱까딱. 무엇이 연상되나요? 네, 진흙 속에서 머리를 내밀고 있는 작은 물고기, 바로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입니다. 자, 작은 미꾸라지를 배웠으니 이제 또 큰 걸로 한번 배워볼까요? 무엇일까요? 목 뒤에서 숨구멍으로 물을 뿜는 동물입니다. 목 뒤에서 물을 뿜는 모습 바로 고래입니다. 고래, 고래, 고래입니다. 자, 다음 물에 사는 동물 중에 또 이것을 빼놓으면 또 섭섭하죠. 검지와 중지 사이에 다른 손 손날을 끼우고 앞으로 내밀어 줍니다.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이 음악을 아신다면 당연히 연상하실 수 있겠죠. 바로 상어입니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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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지느러미가 수면 위로 나타나는 모습. 상어, 상어. 검지, 중지 두 개만 얘기하면, 아니, 다시 검지, 중지 두 개만 앞으로 내밀면 바로 잠수함이라는 수어입니다. 잠수함, 교통수단 중에 물에 가는 잠수함. 손가락 4개를 다 세워서 내밀면 상어, 상어입니다. 자, 다음 이것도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손목을 턱에 대고 손가락을 흔들흔들 흔들어주면 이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오징어. 내 얼굴이 오징어. 오징어라는 수어입니다. 오징어. 손목에 대면 오징어고 손가락을 턱에 대서 흔들면은 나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손목은 오징어, 손가락은 나이. 구분해 주세요. 오징어. 자, 다음 수어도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동물입니다. 자, 어떤 수어일까요? 팔딱팔딱 뛰는 꼬부라진 물에 사는 생물 연상해 보십시오. 바로 새우입니다. 새우, 새우. 팔딱팔딱 뛰는 새우, 새우입니다. 자, 다음은 자, 대답 안 해도 아시겠죠? 바로 개입니다. 손목을 엇갈리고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면서 옆으로 움직여주세요. 개걸음, 옆으로 움직이는 개의 모습입니다. 개, 바다에 사는 옆으로 기어다니는 개, 개라는 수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가지 동물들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동물 몇 가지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동물원에 갔을 때도 아, 저 동물은 수어를 어떻게 하는데 하면서 생각해 보시고 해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